최대 가까이 와서 앉았는데요.
예, 예.
앉았는데 여기서 각도를 잡을 때, 자, 뼈를 잡고 뼈를 잡고 뼈 옆에 이렇게 각도를 잡을 때 이 각도에서 이 각도는 아직 앉아있는 각도상으로는 여기 뼈를 치거든요, 여기가.
아,
그래서 여기가 살짝 이제 엉덩이가 떠지면서 이게 맞는 거야. 이 각도예요.
아,
최적이에요. 여기가 띄워야 되거든. 뼈를 안 치려면.
예, 예.
그치? 그럼 여기서 선생님들이 워밍업을 하라고 그랬어. 왔다가, 아, 나 이렇게 갈 거야. 왔다, 체중과 같이 이렇게 갈 거야. 요 워밍업만 되면 힘의 방향대로 툭, 셋, 툭, 셋, 툭. 그대로 그냥 체중만 툭 던져. 툭. 약해요?
네?
응? 더 죽여줄까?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응?
<laughs> 네. <laughs> 네.
이렇게 툭, 셋, 툭, 셋, 툭, 셋, 툭. 팔은 그대로 놔두고 자꾸 팔 움직일 필요 없어. 그냥 와서 툭, 툭. 여기서 내려, 빼, 내려, 빼, 내려, 빼, 내려, 빼, 내려, 빼, 내려, 빼. 이렇게만 하면 된다고. 이해됐어요? 어렵게 하지 마시고. 자꾸 어렵게 하면 더 안 되는 거예요, 이게. 응? 이해됐지?
네, 원장님, 원장님 방법대로 하니까 하나도 힘 안 들어.
그래서 이게 관계없다고, 신발은. 응. 그러니까 힘, 힘, 진입김이나 어떤 힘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이거 몸의 리듬으로 하는 거예요. 그냥 체중만 딱 실어주면 돼. 얘가 어디랑 똑같냐면 경추랑 똑같다니까. 모션이 똑같아요. 어차피 여기 옆에는 뼈가 있고 뼈 발이 옆에 라인 할 거거든. 무릎 올라오는 것도 똑같고. 오케이? 네.
여기다가 힘을 줘.
그래서